매일 아침 습관처럼 마시는 커피 한 잔, 그저 기분을 깨우는 음료일 거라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이 아침의 커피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고 오래도록 활기차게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놀라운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여러 국제 연구를 통해 밝혀진 바에 따르면 하루에 1, 2잔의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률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 심지어 일부 암의 발생률까지도 낮아진다는 결과가 있었죠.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 수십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장기 연구에서 이 같은 결과가 반복적으로 확인되면서 커피는 이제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하나의 생활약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커피가 이렇게 건강에 좋은 걸까요? 커피에는 수백 가지의 생리활성 성분이 들어있는데 특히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과 염증을 낮춰주는 카페스톨, 카웨올 같은 성분들이 대표적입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만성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작용은 결국 심장 건강, 혈압 안정, 인지 기능 유지 등과 깊은 관련이 있어 건강한 노화, 즉 건강하게 늙는 것에 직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니어 시청자 여러분에게 특히 더 좋은 소식은 커피가 뇌 건강과 정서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뇌의 활동을 촉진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주며 장기적으로는 인지기능 저하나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실제로 커피를 꾸준히 마시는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기억력과 판단력이 더 오래 유지된다는 결과도 있었죠. 또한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우울감을 덜 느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는 노년기 외로움과 무기력감으로부터 벗어나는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커피라도 어떻게, 얼마나 마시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달라집니다. 건강한 커피 습관을 위해서는 하루 1, 2잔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설탕이나 프림 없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블랙으로 마시면 커피 본연의 유익한 성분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고 혈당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를 마치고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마시는 것이 위장에 부담을 덜 주며 밤 늦게 마시는 것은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커피를 마실 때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혈압, 심장질환, 위염 등이 있는 분들은 커피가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의사와 상의한 뒤 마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디카페인 커피로 대체해도 충분히 항산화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최근엔 맛과 품질이 뛰어난 디카페인 원두도 많이 나와 있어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커피는 단지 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와 나누는 커피 한 잔은 정서적인 안정과 소통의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아침 햇살이 비추는 창가에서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그 순간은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주죠. 이렇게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커피의 진짜 매력 아닐까요? 우리는 종종 건강을 지키기 위해 뭔가 대단한 걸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을 바꾸기도 합니다. 매일 아침 커피 한 잔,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화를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열며 마시는 커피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내 몸을 보호하고 내 삶을 더 길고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귀한 시간임을 기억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 따뜻한 커피 한 잔 어떠신가요? 당신의 건강과 오늘을 위한, 그리고 내일을 위한 작은 응원이 될 겁니다.